안녕하세요. 등산과 여행이야기의 산골지기입니다. 오늘은 경북 상주와 충북 괴산에 걸쳐 있는 백악산을 가보겠습니다. 백악산은 팔백오십육 미터의 산으로 가고 싶은 산 충북 오십 선에 올라 있는 산인데 정상석에는 팔백오십칠 미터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봉우리가 백 개라서 백악산이라 불리운다는 이 백악산은 입석분교에서 정상을 거쳐 옥양리로 내려오는 코스가 일반적인데요. 약 십이 킬로미터를 네 시간 오십 분 정도 소요되는 코스입니다. 정상까지가 약 세 시간 정도 걸리는 조금 긴 코스지만 능선에서의 조망과 코스 중에 나타나는 요상한 바위가 등산의 피로를 풀어주기에 충분합니다. 자, 백악산으로 떠나보겠습니다. 떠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백악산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산행 코스는 화살 표시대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겠습니다. 한 시간 정도 만에 수안재에 올랐습니다. 능선에 올라서니 멋진 조망이 펼쳐집니다. 바람도 만만치 않습니다. 긴 능선을 아기자기한 암릉길로 걷다 보니 오른쪽으로 속리산 능선이 멋지게 펼쳐집니다. 멋진 조망을 즐기며 두 시간이 넘게 걸려 걷다 보니까 덕봉이라는 팔일구봉에 도착했습니다.
백악산은 능선의 암릉들과 능선에서의 조망이 참으로 멋진 산입니다. 마침내 세 시간여 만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정상에서 내려오기 시작한 지 오십여 분 만에 팔사육봉인 헬기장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까다로운 하산길입니다. 그런데 이게 뭡니까? 이 바위를 유심히 살펴봐 주십시오. 옥양폭포를 지나 들머리에서 약 네 시간 오십여 분 만에 마침내 날머리인 옥양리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에서 들머리까지는 약 이십여 분을 걸어야 합니다. 이로써 십일 킬로미터에 걸친 환종주를 마치겠습니다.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을 꼭 눌러주십시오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